먹어야 더 맛있잖아요. 감자도 요즘에 되게 비싸요. 감자를 에어프라이에 한번 15분 동안 구워냅니다. 그러면 이렇게 자르기가 굉장히 편해요. 자르기가 잘 잘라져요. 근데 생감자를 이렇게 자르려면 좀 힘들죠. 그래서 이것은 좀 다른 모양으로 잘라낸 거거든요. 끝이 남으면 이렇게 그냥 이렇게 또, 그래서 이렇게 잘라낸 것을 다시 에어프라이에 15분 동안 구워요. 그러면 이거는 한 3번 정도 구운 거고요. 이건 15분 동안 한 2번 구운 거예요. 요즘은 감자가 분이 굉장히 많거든요. 아웃백의 맛을 집에서 즐기실 수가 있어요. 근데 이게 너무 갈변을 하면 우리 몸에 안 좋죠. 근데 이 갈변한 정도에 따라서, 구운 정도에 따라서 좀 맛이 틀리긴 해요. 그래서 기름이 안 들어가고, 과거에 우리 조상들은 이렇게 물에 삶았어요. 삶은 다음에 물을 중간에 따라 버렸죠. 그래서 먹을 게 없으니까 거기다 뉴슈가도 넣고 그렇고 삶았거든요. 소금도 좀 넣고요. 그래서 에어프라이를 이용한 감자구이 맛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